안녕하세요. 정훈희 엑셀입니다. 매일매일 차근차근 배우는 엑셀 강의입니다. 어려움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보다 쉬운 내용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파워쿼리 공부하시는 분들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파워쿼리에 대한 내용이에요. 파워쿼리의 Unpivot 기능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Unpivot 기능, 도대체 어떨 때 사용하면 얘가 빛을 발하는가, 그걸 배워보는 거예요. 짤막합니다. 일단 파워쿼리를 여러분이 공부한다는 건 뭡니까? 바로 데이터 분석을 염두에 두고 있는 거죠. 그러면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는 제일 기본이 뭡니까? 그냥 데이터가 있어야 되겠지. 맞습니다. 데이터가 있어야죠. 근데 이 데이터도 뭡니까? 잘 정리된 데이터가 있어야겠죠. 한마디로 제대로 잘 정리된 표, 즉 테이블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공부를 해봅시다. 일단 엑셀 보여드리죠. 자, 제가 준비한 데이터는요, 바로 요런 데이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네, 여러분 회사가 예를 들어 음, 불에 견디는 페인트, 내화 페인트, 조합 페인트, 신나 이런 그 페인트 제품들을 어, 제조하고 유통하는 회사라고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제 그 갖고 있는 데이터가 바로 이런 데이터예요. 그러면 자, 이거를 째려보세요. 음, 뭐 데이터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자세히 면밀하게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자, 일단 세븐탑, 한빛 하우징, 유민자재, 효성하우징, 골든건설 얘네들은 맨 위에 이게 뭡니까? 거래처명. 어때요? 거래처명 이 위에 얘네들은 헤더의 역할입니다. 예, 헤더예요. 그러면 세븐탑, 한빛, 유민, 효성하우징, 골든건설 얘네들은 거래처명 이것에 어때요? 제대로 들어가는 데이터가 맞습니까? 나야 거래처를 모르지 <laughs> 이러시는데 아니요. 딱 봤을 때 어떻습니까? 그쵸? 이 각각의 값들이 이걸 보고 어때요? 아, 거래처에 이런 거래처가 있나 봐. 그죠? 그런 느낌 들죠? 그래요. 그러니까 거래처명이라는 요 변수, 즉 이 헤더는요, 이들 값들을 잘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제품명을 보면 어때요? 하나 내와 한 시간, 즉 불에 한 시간 견디는 페인트, 내와 두 시간, 불에 두 시간 견딜 수 있는 페인트, 조합 페인트, 아이보리 색상. 그죠? 그러면 딱 보면 어떻습니까? 아, 여기 세븐탑 건설이라는 거래처에 하나 내와 한 시간 제품, 두 시간 제품, 아이보리 조합 페인트 이런 거를 어, 납품했나 보지. 말 되죠? 예. 그래서 이 제품명 안에 이들 각각의 값도 어때요? 아, 이들은 제품 이름이야. 어때요? 문제 없죠? 그래서 제품명 변수도 아, 각각의 값들을 잘 포함하고 있다. 문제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여기를 보죠. 자, 이건 뭐가 돼요, 여러분? 팔월 일일, 팔월 일일 안에 오삼이오삼삼 이걸 보고 여러분 얘네들 보지 마시고 이것만 보면 어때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확 와닿습니까? 아니, 와닿진 않는데요. 그쵸? 저도 와닿지 않아요. 그러면 팔월 일일이라는 변수 안에 예, 이 값이 오삼이오삼삼 얘네들을 포함한다고 하는데 도통 와닿지 않죠. 근데 여러분 생각에는 어때요? 아, 이게 세븐탑 건설 하나 내와 한 시간 이 제품을 팔월 일일 날 다섯 개를 납품했다는 얘긴가 봐. 다섯 마를. 어때요? 그리고 그거 말 되네. 그죠? 또, 아, 세븐탑 건설에 하나 내와 한 시간짜리 제품을 팔월 이십삼일은 열두 마를 납품을 했네. 열두 말. 어때요? 오, 말 된다. 그러면, 자, 지금 제가 한 말. 그러면 팔월 일일, 이십삼일, 구월 오일 얘네들은 한마디로 이들 거래처에서 이 물품을 주문한 날짜가 되겠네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얘네들 헤더는 결국은 요 위에 요, 요 애들은 각각의 변수 이름이 아니라 한마디로 주문 일자를 나타내는 각각의 값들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네. 그리고 또한 여기 나와 있는 오, 삼, 이 이런 애들은 이 팔월 일일의 값들이 아니라 한마디로 뭡니까? 아, 하나 내와 한 시간 제품을 팔월 일일 날 다섯 개 주문해서 다섯 개 주문량, 주문량을 나타내는 거구나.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들 값들은 주문량이라는 변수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요것들을 포함하는 변수 이름이.
그리고 이후에 팔월 일일, 이십삼일, 구월 오일 요 애들은 주문 일자라는 어떤 포괄적인 변수 이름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저의 얘기. 그게 말 된다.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입력한 데이터는 여러분이 데이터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오히려 헷갈리는 데이터로 입력이 됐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죠. 아, 됐습니까? 예. 네. 그러면 이들 데이터를 앞으로 입력도 하고 분석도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정확한 데이터로 변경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그거를 배우는 거예요. 아, 그럼 난 그거 관심 있어. 관심 있어야죠. 그러면 이 데이터는 어떻게 됐다? 제대로 잘 입력된 데이터가 아니다 이거예요. 그럼 얘를 올바르게 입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한번 말씀을 해보실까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여기 거래처 있고, 자, 거래처가 있고, 어, 제품명, 그리고 이게 며칠 날, 주문 일자, 그리고 주문량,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우리가 원하는 것도 이런 스타일이에요. 자, 근데 이런 형태로 데이터가 예를 들어 천 건이 있다. 그럼 천 건을 이렇게 바꾸는 거 어때요? 일일이 바꿔요? 너무너무 힘든 일이죠. 이럴 때 뭘 이용한다? 파워 쿼리. 아, 그럼 엑셀 지식 내가 별로 없는데 그래도 나도 이용해도 될까? 당근이죠. 자, 배워볼까요? 자, 파워 쿼리. 일단은 범위를 잡으세요. 얘네들을요? 예, 문제 데이터. 여러분도 이거, 이거 입력을 해보세요. 이거 몇 개 안 되니까. 예. 자, 지금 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습니다. 콘서트 가서 소리를 지르고 와서. <laughs> 네. 자, 그러면 어, 요렇게 범위를 잡고 그 다음 어디로 가느냐. 데이터 탭. 데이터 탭에 가서 어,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 그룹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요거 테이블 범위에서 이렇게 또 그 엑셀 버전 이천십육 버전이신 분은 그냥 어, 데이터 가져오기 및 변환 이 그룹에서 테이블에서 이렇게 이름이 써 있어요. 테이블에서 또는 테이블 범위에서 어, 중요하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일맥상통이에요. 누르십시오. 띵.
그러면 자, 얘가 번쩍이 돌면서 표 만들기 이렇게 앙증맞은 대화 상자가 떠요. 보이죠? 자, 요 애가 뜨면은 머리글 포함이라는 말 보이세요? 체크돼 있어야 됩니다. 나 안 돼 있는데 체크하셔야죠. 이게 머리글이다 이거죠. 확인. 띵. 이러면 파워쿼리 어, 이제 들어갑니다. 편집기로 들어가요. 짠짠짠짠짠 보여드립니다. 자, 떴어요. 아, 이렇게 떴어요. 떴죠? 이게 아까하고 똑같은데? 똑같다 마다요. 이렇게 떠요. 그러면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아까 문제가? 얘들한테는 문제가 있었어요? 거래처명? 이건 그냥 변수로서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제품명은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럼 문제가 있는 건 뭐죠? 팔월 일일, 이십삼일, 구월 오일 너희들은 주문 일자야. 그리고 요 안에 얘네들은 뭡니까? 예, 바로 주문량. 그죠? 이게 여기에 집계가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팔월 일일 하나 내와 한 시간에 다섯 개, 열두 개 이거는 요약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네가. 즉, 요 두 개 열은 문제가 없는데 이 팔월 일일 요거 주문 일자와 주문량이 결합되어 있는, 즉 집계 형태로 요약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현재 여기가. 그래서 이 요약되어 있는 이 형태를 요약을 풀자 이겁니다. 즉 거래 일자, 아, 저 주문 일자는 주문 일자대로, 주문량은 주문, 주문량대로 따로따로 우리 서로 갈 길을 가자. 이 작업을 해줘야 돼요. 아, 그럼 그 작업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집계 작업을 해제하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일일, 이십삼일, 구월 오일 얘네들에 대해서 해제를 하면 되죠. 따라서 첫 번째 열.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 열이죠. Shift 키 누르고 마지막 열. 이러면 세 개 열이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바로가기 메뉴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오른쪽 바로가기 메뉴를 눌러서 자, 여기 보시면 열 피벗 해제 보이세요? 이게 Unpivot 기능이에요. 요걸 눌러도 되고요. 예? 그 다음 아니면 메뉴를 또 찾아서 가고 싶다 그러면 변환 여기 리본 메뉴 변환 요 메뉴에 자, 보이죠 여러분? 요 메뉴를 일단은 누르세요. 그리고 열 그룹에 열 피벗 해제 보이십니까? 요걸 누르면 돼요. 띵. 이렇게. 어때요? 오, 브라보. 예, 이렇게 떠요. 그러면 날짜는 날짜끼리, 값은 값대로. 어, 그러면 특성과 값, 이 변수 이름이 이렇게 뜨는데요. 네, 파워 쿼리가 똑똑해요. 이거를 unpivot 하면서 얘는 어떤 말이 좋을까 자기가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말을. 어, 가, 이 말이 가장 좋을 것 같아. 의미상으로. 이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말을 부드럽게 바꿔줍니다. 이제 어떻게 해요? 자, 특성 보이십니까? 마우스 오른쪽. 에, 자, 이렇게 자꾸 뜨는데 부담스럽습니다. X. 자, 특성 보이죠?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그러면 메뉴 뜨죠? 자, 이 메뉴에서 이름 바꾸기. 요거 누르셔야 돼요. 값 바꾸기는 이 안에 데이터를 바꾼다는 거고, 우리는 헤더를 바꾸는 거니까 이름 바꾸기. 자, 이름 뭐라고 쓸래요? 주문 일자. 저는 거래 일자가 좋겠는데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엔터 꽝. 이렇게. 잘 되죠? 그 다음 값은요. 똑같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클릭, 마우스 오른쪽. 어떻게 해요? 열, 아, 저, 이름 바꾸기. 뭐라고 쓸까요? 주문량. 저는 판매량. 음, 그래요. 엔터 꽝. 이렇게. 멋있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저를 째려보면서 왼쪽에 널은 어떻게 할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널 보이죠? 널은 그 우리 작업을 하다가 왜 그 아까 원본 데이터에 왜 병합이 됐었던 거 기억나요? 예. 그 칸이 이제 얘네가 디테일하게 이렇게 나뉘어지면서 널 값으로 표시된 겁니다. 그럼 이거 두 시간은 뭐예요? 세븐탑 건설입니다. 하나내화 두 시간, 조합 아이보리 얘네들이에요. 아, 그런 건가? 예, 맞아요. 그래서 어, 얘네들에 대해서 이제 널 값을 세븐탑 건설로, 그 다음에 여기도 널이면 뭐예요? 한빛 하우징 데이터. 이것이 주문 일자로 디테일하게 나뉘어지면서 널 값이 들어간 거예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는 이 널은 바로 위에 있는 세븐탑 건설이 들어가면 될 것이고, 여기 널은요, 한빛 하우징이 들어가면 되죠. 일일이 씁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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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럼 어떻게 합니까? 얘 되게 똑똑해요. 거래처명을 클릭합니다. 이렇게요? 네. 그리고 여러분 변환 요거 보이십니까? 변환의 뭐 이 열에 대해 작업하는 건 열그룹이에요. 열그룹의 채우기 보이십니까? 네. 채우기를 눌러요. 이렇게. 그러면 아래로 위로 이렇게 여러분 떠요. 보이죠? 자, 그럼 여기에서 뭡니까? 아래로 보이십니까? 아래로. 응, 이건 뭔 뜻이에요? 위에 있는 내용, 널 만나기 바로 위에 데이터를 널 값이 있는 곳 아래쪽으로 다 채워 넣어, 이런 뜻이에요.
아, 아래로 이거 누르면요. 그럼 다 세븐 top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에이, 얘를 뭘로 하세요? 음, 보세요. 똑똑한데? 그러니까요. 이거예요. 오케이? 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주문 일자. 자, 클릭합니다. 여러분, 얘 텍스트로 나왔죠? 데이터 형식. 이거 날짜로 바꿔줍니다. 어때요? 오, 원더풀. 그렇죠? 자, 다 됐습니다. 그럼 자, 모든 작업 끝났고요. 홈에서 이제 이 건강하게 만들어진 요 테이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엑셀에서 마음껏 이거 갖고 분석하라고 엑셀로 넘겨줘야 되죠. 닫기 및 로드. 어디 있습니까? 어, 왼쪽에 눌러요. 띵. 이렇게 하면 건강한 데이터가 나와요. 나오잖아요. 테이블 형태로. 오, 나오는 거 봐. 그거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은 이, 데, 이 테이블, 참고로 요 테이블 이름, 여기 여러분 테이블 디자인 보이죠? 표 일 다시 이라고 나오죠? 요거 지우고 여러분이 쓰면 돼요. 뭐라고요? 예, 주문 내역. 이렇게 엔터 꽝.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주문이 들어오면 여기 밑에다 계속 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입력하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와우, 완벽한데. 예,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러분 좋은 점이 뭐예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이 이 엑셀 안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뭐 있습니까? 나 뭐 피벗 테이블 나 그거 또는 나는 필터링 뭐 많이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 피벗을 한번 보여드리죠. 피벗 테이블 띵. 예, 이렇게요. 새 워크시트 할까요? 그래요. 확인. 음. 그래서 나는 제품명 일단 행에다 배치할래. 그 다음에 어 이거 주문량의 합계 값에다 배치할래. 예, 나오잖아요, 여러분. 어, 그러네. 그렇죠. 그러면 딱 보면 어때요? 아, 삼십사와 한 시간짜리 주문량 토탈 열세 개. 아, 내와 두 시간 여덟, 아, 주문량 여덟 말. 하나 내와 제품은 오십이 말, 열다섯 말. 보여요? 이게 된다니까요. 어, 어, 내화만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행 레이블에서 뭐, 어, 필터링 하면 되는 거죠. 값 필터. 이렇게요. 그래서 뭡니까? 값 필터에서, 아, 나는 여기에서, 아, 여기 행 레이블에 요렇게 내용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아, 나는 내화만 볼 거야. 그럼 여기서 뭐예요? 신나, 조합, 이런 거 빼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확인. 그럼 내화 제품만 볼 수 있어요. 아, 내화 한두 시간 다 포함해서 팔십팔 마리 주문이 됐구나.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이 분석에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돼요? 네. 요렇게. 그래서 건강한 데이터 이것을 유도하는데 파워 쿼리를 활용하면 된다는 거. 그리고 파워 쿼리에서 뭘 이용해라? 이질적인 데이터가 함께 쭉 붙어서 요약된 형태가 되어 있다. 그럼 그걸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먼저 돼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아, unpivot 기능을 이용해 빨리 해제하자. 어, 이렇게 unpivot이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좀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셔야 합니다. 활용을 해보시고 여러분 업무에 보다 유용한 네, 그러한 작업이길 바랍니다. 자, 들어주신 여러분 완전 감사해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봬요. Thank you.